나오니? 보지마, 영화! 영화 보지마! 영화 보면 안 돼!
ちょっとに年発がやっぱじ
보면 안 돼, 보면 안 돼! 보면 안 돼! 아이씨! 보지마, 영화! 영화 보면 안 돼, 지금!
れたり
보면 안 된다, 영화! 영화 안 된다!
ひどいことも
나가, 이 새끼, 나가! 나가!
ことし中身がいっぱい詰まっぱい詰まったぱい詰まった
나가, 임마! 나가! 나가, 이 개새끼야! 나가, 이 개새끼야!
甘いあです白一日
나가! 나가! 나가, 이 씨발아! 나가라!
やらば照れないだって
나가, 이 새끼야! 이거 내가 생각해서 내릴 거니까! 나가, 이 새끼야! 영우가 나가! 빨리!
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あるな二人し
나가, 빨리! 웃지 말고 나가! 나갔으면 좋겠어?
空隣のあなたと私サクランボ
나갔으면 좋 아, 이거 진짜 돌아버리겠네. 나 이거밖에 몰라요. 말했잖아. 안 봤다고, 제대로.
思い歴史はさらに深いけれど一つでも欠けてたら。
땀이 난다.